진천군 제2선거구 이수완 의원입니다. 최근 4년간 진천군은 충청북도 인구 증가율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체 인구 대비 학력 인구 비율이 청주시에 거의 근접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천군의 교육 환경과 교육 인프라는 이러한 진천군의 인구 증가와 지역 발전 역동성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성성리, 장관리 등 진천읍 북쪽 지역에 초등학교가 하나도 없어 학생과 학부모들의 불만이 지속되어 왔고, 이 해결 방법의 하나로 삼수초등학교 이전 필요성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르기까지 충청북도교육청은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안 마련이나 어떠한 효율성 있는 개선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바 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 충청북도교육청 하루빨리 발전하고 있는 진천 이북 지역의 변화 추세를 빠르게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충청북도 진천군 학교 부모와 지역 주민의 참여와 협조를 구하여 지역사회 교육을 요구하는 방안에 대해 모색하여 적극적으로 소통에 협력할 것입니다.